안녕하세요. 삼뚝거북이입니다. 오늘은 팩맨 개구리 영상인데요. 제가 강아지와 고양이를 너무 키우고 싶어서 엄마한테 손을 싹싹 빌어서 얘기했는데 안 된다고 해서 양서류인 팩맨 개구리를 입양했습니다. 그리고 이 팩맨 개구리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게요. 팩맨 개구리는 이름이 왜 팩맨이라면은 그 먹는 그 입 벌리는 게 완전 팩맨 게임처럼 생겼다 그래서 팩맨 개구리예요. 얘가 온 지 한 4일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 영상을 못 찍었어요. 왜냐면은 밥을 3일 동안 안 먹어서 얘가 죽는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계속 계속 입에다 갖다 대고 흔들흔들 거리는데 드디어 오늘 먹더라고요. 아주 안심이었습니다. 한번 팩맨 개구리를 꺼내서 놔볼게요. 만질 때는 손에 물을 적셔서. 어머야! 어떡해! 에이, 왜 이래. 아주 활발합니다. 폴짝폴짝 완전, 완전, 완전 뛰어요. 이거. 깜짝이야. 등만 살짝. 쓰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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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요. 아주, 아주 착한 아이. 우리 팩맨 개구리. 물 것 같은데 너무 무섭습니다. 얘 눈이 너무 깜짝색으로 초롱초롱한 게 아주 귀여워요. 아주, 아주 귀여워요. 이게 손에 딱 또 품어주고 싶은데 진짜 방법 없나? 이게 얘 어떻게 하지? 저기 개구리씨? 한번 다시 만져볼게요. 왜 이래, 왜 이래. 오씨, 오씨. 어떡해. 뒤에서 해야 되나? 옆에서 해야 되나? 오씨, 왜 이래. 다리가 롱다리예요. 한 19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 왜 이래? 밖에 나가고 싶나봐. 아니, 저기요? 저기요? 아니, 아니, 저 한 번만 해주겠어요? 저기요? 아니면은 스타벅스 부잣집 집 들어가실래요? 저기 한 번만. 이렇게, 오케이, 각 나왔어. 어? 아니야. 어우씨, 왜 이래. 얘 왜 이래. 롱다리야.
왜 이래 얘? 됐다, 됐다, 됐다. 오! 깨깔. 에? 부잣집 집인 스타벅스 집 점장이에요. 돈 많이 벌어요. 그래서 돈 많이 버니까 보기. 오늘은 보기의 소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. 어때요? 귀엽나요? 귀여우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이상 삼뚝거북이었습니다. 안녕.